번역 지렸다. 어디가?
너무 너무 추워.
저는 지금 쿠팡이츠 배달파트너 하러 가는 중입니다. 줄여서 쿠이배파. 실성한 건 아니고요.
찾았다.
배달 처음 해봐서 신났었습니다.
야, 언덕길.
저는 도보로 배달했습니다.
따라따. 30분 만에 10,000원 벌었다.
좀 쉬려고 멈췄는데요. 야, 누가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힘들다, 도르. 그래도 힘을 내야지.
진짜 너무 추워서 불안. 또 하루가 가고 내일이 또 오고 네 생각에 나는 카스 농심새우깡.
3시간에서 51,000원. 달달해.
친구가 알려준 쿠팡이츠 배달 파트너를 해봤는데요. 지금 이벤트에서 5만원 더 줍니다. 3시간 일하고 10만원 받은 셈이죠. 발음 왜 이래. 다음날 돈에 눈이 멀어 저녁에 한 번 더 했습니다. 이틀 해서 총 저는 5만원, 5만원, 5만원 해서 15만원 벌었습니다. 전날 밥 먹을 때 콜이 설마 들어오겠어 했다가 온라인 키고 바로 들어와서 밥상 치우지도 못하고 뛰쳐나갔습니다. 그리고 전날이 폭설 내린 다음 날이라 도보로 했더니 콜이 엄청 많이 들어와서 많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일하면서 보니까 전동 킥보드나 차 또는 전기 자전거 타고 하시는 분들 많이 보이더라고요. 부업으로 제대로 할 거면 전동 킥이나 전기 자전거 같은 걸로 하면 빨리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저처럼 이벤트 5만원만 먹고 빠지시면 다음날 flex! 처음으로 배달일 해봤는데 평소 배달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험한 날씨에도 꿋꿋이 일해주셔서요. 역시 쉬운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 이번 주도 모두 수고하셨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마! I'm the water Scott. Scott, Scott, Scott.